이 눈알도 눈알을 움직여주는 근육이 힘이 약하면은 눈의 시력에 문제가 생깁니다. 특히나 노화가 되면은 근육들이 많이 퇴화가 되니까 눈알을 움직여주는 근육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손끝을 바라보고서 자, 한 사, 오 초 정도 보고 멀리 계속 하나, 둘, 셋, 다섯, 이렇게 안구 움직임 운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십 회 정도 해주고, 자, 똑같아. 고개를 가만 두고 눈 알만 따라가야 돼요. 이것도 자, 안구를 움직여주고 그 근육을 이렇게 그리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거를 지그재그로 하고, 그래서 빨리 하고 근데 좀 더 천천히 해도 돼요. 이렇게 해주고 보고 돌려. 어. 삭간에 있는 걸 쥐고서 하면 더 좋은데, 셋, 넷, 다섯 번만. 반대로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렇게.